이십일 세기 산업의 핵심은 에너지. 고효율 LED 제품을 통해 최고의 기술력을 선보이고 있는 강소기업이 보령에 있습니다. 오늘 소개할 유망 중소기업은 바로 에이컴인데요. 최고의 품질과 기술력을 지닌 에이컴을 지금부터 만나봅니다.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통해 유망 강소기업으로 성장하고 있는 에이컴은 보령시 청소 농공단지에 위치하며 LED 제품 분야의 선도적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저희 에이컴 주식회사는 전국의 가로등 및 보안등, 그리고 터널용 조명 등의 도로용 실외 조명 에너지 절감을 위하여 고효율 에너지 기자재 기술 개발에 박차를 가하여 도로용 조명의 핵심 소재인 LED 모듈에 관한 특허 등 여러 가지 핵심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고객 만족 서비스를 제공하기 위한 끊임없는 기술 개발을 시행하고 있는 에이컴은 기술 자립과 품질 보증으로 미래 성장을 가속화하고 있습니다.
당사에서 개발된 특허를 사용한 모듈을 사용하여 환경인증, 녹색기술 인증 등 주요 인증을 취득하고 모든 제품을 케이에스 규격에 따라 고효율 제품만을 생산 공급하고 있으며 주요 거래처인 전국의 관공서, 국토관리청, 한국도로공사 및 한국토지주택공사 등에서 그 우수성을 인정받고 있습니다.
에이컴은 우수한 중소기업으로 인지도가 높은데요. 체계적인 생산을 통해 제품의 품질에서도 우수성이 정평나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제품을 생산하고 있을까요?
저희 에이컴 주식회사는 LED 가로등 및 보안등, 그리고 터널등과 같은 실외 조명 개발 및 생산에 특화된 회사입니다. 저희 회사는 올해 상반기에 충주, 진주, 순천 등의 터널에 약 일만 회 정도 납품한 터널등 제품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자동차 또는 보행자의 안전을 위한 도로 조명입니다. LED 가로등 및 보안등 기구는 올해 철도청, LH공사, 해남, 대구, 구리 등 전국적으로 관공서 납품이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에이컴은 항상 노력하는 기업으로도 이미지가 강한데요. 이번에 새로운 시장 개척을 위해 새로운 제품을 선보였다고 합니다. 어떤 제품일까요?
저희 에이컴 주식회사는 기초 부품인 발광부 LED 모듈부터 등기구에 이르기까지 금형을 자체적으로 소유하고 또 모든 생산 공정을 직접 수행하고 있으므로 품질뿐만 아니라 단가적인 측면에서도 경쟁력을 갖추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동남아시아 및 중동아시아, 멀리 남미에서까지 구입 요청이 들어오고 있으며 앞으로는 한국수출진흥협회와의 공조로 국내 시장뿐만 아니라 해외 시장에서의 전망이 더 밝게 나타날 것입니다.
미래 성장을 위해 에이컴의 앞으로의 계획과 비전이 궁금한데요. 말씀 부탁드립니다.
저희 회사는 브랜드는 광고를 통하여 형성되지 않고 최고의 품질의 제품을 경쟁력 있는 가격으로 많이 판매하는 것이 곧 브랜드라는 모토로 LED 실내 조명 시장에서 최상의 가성비를 실현하고자 하는 초심을 잃지 않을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최고의 기술력과 품질을 지닌 에이컴. 기업하기 좋은 S등급 도시 보령에서 그 활약상을 더욱 기대해봅니다.